부서질 대로 부서진다. 부서져. 이 뜨거운 햇살 아래 부서지는구나. 저 파도 댐 파도 댐. 부서질 대로 부서져라 바다야. 초상권이고 무엇이고 다 오늘 우리가 이해를 하시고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에 이 고장 청해 고장에서 그런 고향에서 이 파도가 참도 아름다울 성가. 찔레꽃 아닌 것이 저 꽃이 하얀 기럭지에 선크림이 저렇게 빛이 나는가. 오, 페이스북 친구들이요, 아시아, 인도, 차이나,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여러분 안녕. 여기는 대한민국 코리아의 빛이 나고 있습니다. 완전 바다가 뒤섞이고 있나 봅니다. 네, 여기는 통영국제음악당 해변입니다. 통영국제음악당 해변. 돌아서면은 저렇게 요트들이 가고 있군요. 저기가 한산도입니다. 대한민국의 중요한 자리.